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이고추 된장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주 간단하게 집에서도 쉽게 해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. 오이고추가 굉장히 싱싱하죠? 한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꼭지를 딸게요. 먹기 좋게끔 썰어 볼게요. 마늘 이게 열두 개거든요. 먹기 좋게끔 썰어 가지고 오이고추하고 무칠 거예요. 큰 건 삼 등분, 고추장 한 스푼, 된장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 저어주세요. 골고루. 참기름도 한 스푼 넣을게요. 고춧가루도 한 스푼 넣을게요. 양념 다 됐습니다. 버무려 볼게요. 물엿 한 스푼 더 넣을게요. 통깨를 넣겠습니다. 뚝딱 간단하게 이렇게 무쳤죠? 집에서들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오이고추 된장무침 완성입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간단하게 오이고추 된장무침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